자, 이번 시간에는 바디페인터 단축키를 넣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저희가 지정되어 있던 단축키는 포토샵과 똑같고요. 자, 단축키를 지정은 Shift F12 버튼을 누르셔서 내가 마음에 든 단축키와 toolbar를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엔 단축키 먼저 full name을 쓰지 않아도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브러쉬라고 나오게 되죠. 어디에 사용되는지 painting texture에 쓰인다. 이렇게 해서 B assign 눌러주시면 브러쉬는 B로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서 paint tool 자체를 본인에게 맞는 단축키로 바꾸시겠습니다. 자, 만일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단축키를 넣고 싶으신 분들은 Preference로 들어가셔서 아래 보시면 open folder 오픈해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주시면요, 여기 이 단계를 들어가셔서요. 자, 기존에 저희가 준비되어 있던 제가 만들어 놓은 바디페인터 단축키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파일이 있고요. 단축키 파일은 RES입니다. 처음에 없게 되는 경우는 왜 여기에는 없냐면 단축키 파일이 아직 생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 자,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디 페인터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다시 켜주겠습니다. 다시 켜드리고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ayer를 material 한번 누르고 layer 눌러주신 다음에 B 버튼 눌러서 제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자, 단축키가 잘 활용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넣어주시면 단축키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상입니다.